자, 이십구 번 트렌드 파악의 기초로서 패션의 중요성. 그래서 importance of fashion uh, as a basis of understanding trend change. 그래서 중요한 거는 패션이 중요한 게 아니고 트렌드를 우리가 살펴볼 때 패션이 예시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거꾸로 가면 주객전도가 되면 안 됩니다, 이 지문은. <laughs> 자, 트렌드는 유행이죠. 자, 끊임없이 자, suggest는 제안한다기보다 뭐 보여주는데 아, 새로운 기회들을 아, 개인들을 위해서. 자, to restage는 재조정할, 어떻게 하면 기회 수식하는 형용사용법이죠. 그들 스스로를. 그래서 의미상의 주어는 여전히 트렌드예요. 자, 트렌드가 representing 하면서니까 분사구조 능동. 어떠한 어, 상황을 보여주면서 변화를 위한. 자, 그래서 주제구는 여기. 어, 그래서 to understand 하기 위해, 이해하기 위해서. 그래서 타동사죠, 이해하다. 그래서 목적어로 간접의문문이 how 주어 동사 어순주의. 어떻게 트렌드가 궁극적으로 줄 수 있는지를 어, 개인에게 간접 목적어. 자, 힘과 자유를. 자, 끊어주고 자, 한 사람은 must first 삽입이고요. 어, discuss 해야 돼요. 논의해야 되는데 패션의 중요성을 자, as로서 자, basis 기반으로서 변화에 대한 변화에 대한 기반을 보자면 트렌드에서 패션이 중요하다. 자, 가장 흔한 설명인데 offered 되어지는 동사 아니고 과거분사죠. 제공되는. 자면 내 정보 제공자에 의해서 자, as to는 about이에요. 뭐뭐에 대해서. 왜 패션이 너무 매력적인지에 대하여. 그래서 as to가 전치사구, 그래서 다시 간접의문문 why 주어 동사. 자, 이러한 가장 흔한 설명은 다시 넣어주고요. 단수. 자, that이 동격의 보어절이죠. 맞죠? 이럴 때. 그래서 뒤에 완벽한 문장. 자, it은 트렌드가 아, 구성하는데 어떠한 종류의 연극적인 의상을. 어, 연극적인 의상이란 말은 뭔가 외부에 보여주는 이런 느낌이죠. 맞죠? 그래서 빈칸 넣기 좋죠. 그래서 옷들은 보어로 갔어요. 저 부분인데 또 of 전치사 뒤에 간접의문 how 주어 동사. 그래서 명사절의 어순. 자, 어떻게 사람이 보여주는지 그들 스스로를. 자, to the world 세계에게 외부에 대한 표방. 자, 그리고 패션은 위치하는데 그들을 in the present 현재. 자, relative가 해서 형용사 후치수식이에요. 그래서 그들이 보면 관련되어지는데 to 또 전치사 뒤에 what 주어 동사. 자, 무엇이 발생되는지를 in 사회에서 현재에 대한 표방. 자, 그리고 relative to 그래서 relative to 자, 뭐 관련되는데 패션 어, 자체 역사에 재주로서 자, 폼 형태로서 표현해. 자, 패션은 포함하고 있어요. 저 host of 많은 다수의 ambiguities 하면 애매모호함을. 자, 이란 애매모호함이 허락해 주는데 개인이 재창조하도록. 그래서 좀 똑똑하신 분은 어 재창조 뭔가 느낌적인 느낌으로 본 것 같은데 그러면 그래서 위에 보면은 아까 전에 뭐가 있었는데 저 restage 나오죠, 맞죠? 다시 보여준단 말이죠. 재조정한단 말이죠. 자, 그러면 다시 만드는데 의미들을 자, 또 의미에 대한 설명을 들어가는데 과거분사 관련되어진 수동 자, 특정한 아, 조각의 옷들로.
자, 패션은 among the simplest, 최상급으로 가장 단순하고 가장 싼 수단 중에 아, 수단이에요. <laughs> 자, 자기 표현에 자기 표현으로서 수단으로서 아까 트렌드의 현재 표방으로서 이번에는 자기 표현으로서 순서에서 끊을 수 있죠. 자, 옷들은 can inexpensive니까 싸게 구매될 수 있다. 조동사 be 피피 수동. 자, while ing 분사구조죠. 자, 그래서 while ing 능동으로 만들면서 it이 가목적어 그것을 쉽게 to 뭐가 쉽게 convey하는 게 전달하는 게 개념에 대해서 부와 지적인 능력 그리고 휴식 그리고 환경적인 의식에 관한. 그러니까 옷을 입는 거 보면 이 사람 알 수 있단 말이지. 이 사람이 표방하는 것을. 자, 비록 자, 어떠한 이런 것이 사실이 아닐지라도. 그래서 맨 마지막에 끼겼어요. 이게 앞으로 갔으면 좀 해석이 더 쉬웠어. 비록 이 말이 전체가 사실이 아닐지라도 어떻게 해야 돼? 어, 최소한 어, 뭔가 관념을 전달할 수 있단 말이죠. 맞죠? 좀 이상했었어. 뭐. 별로 마음에 안 들어. 자, 패션은 또한 강화시킬 수 있다. 자, 에이전시가 에서는 행동력으로 의역해줬어요. 행동력인데 다양한 방식으로. 그래서 의미상 구조는 여전히 패션이 열어주다의 분사구조는 능동, 공간인데 행동을 위한 공간을 열어주면서 행동 실천으로서의 어, 패션의 어, 특징. 자, 그래서 패션이 계속 나오니까 우리가 해석하다가 아, 패션의 중요성이구나 하지만 아니에요. 트렌드. 사람이 어, 트렌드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을 패션을 통해서 파악해 보는 거죠. 트렌드 변화의 가장 기초적인 요소 중 하나가 뭐야? 패션의 어, 중요한 역할을 보여준다. 어, 그래서 importance of fashion as basis of understanding trend change 같이 한번 살펴보았습니다.